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어떤 자유와 권한을 가지고 계십니까? 제가 이제 몇 번 얘기 드렸지만 제주도에서 살 때 이 제주도민이 가지고 있는 그 권한이 있습니다. 어떤 권한이냐면은 뭐 큰 권한은 아닌데요. 이렇게 관광지 있잖아요. 뭐 제가 살던 곳 근처에서는 정방폭포라는 곳과 이게 천지연 폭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를 들어가려면 아주 작은 입장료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를 가볼까 하고 가장 먼저 했던 게 전입신고를 <laughs> 가장 먼저 하고, 전입신고를 하고 이제 그 신분증을 가지고 그곳에 가면은 참 감사하게도 제주도민은 입장료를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제주도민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좀 많은 특권 중 하나지만 네, 하나입니다. 또한 이제 제가 이 제주도에 살기 전에는 수원이라는 곳에서 살았는데, 수원에 살면서 그 수원 시민이 가지고 있는 권리, 이거 하나를 이제 경험하게 된 경험이 있는데, 어떤 경험이냐면은 제가 아는 분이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그 할머니 한 분을 이렇게, 이렇게 사고가 난 거예요. 자전거를 이렇게 할머니 한 분을 부딪혔는데 참 불행하게도 할머니가 어, 돌아가셨습니다. 어, 되게 안타까운 사건이었고, 특히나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이것에 대한 물질적인 보상을 그 유족이 어, 요구를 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돈이 많지도 않으셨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적인 요구에 대한 이렇게 어떻게 해드릴 게 없었는데, 참 감사하게도 수원 시민은 모든 사람에게 자전거 보험을 다 들어놨다고 해가지고 그 자전거 보험을 통해서 수원 시민이 가지고 있는 이 권한을 통해서 그 어려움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어, 이처럼 우리가 이제 어, 우리가 각자의 신분, 각자의 위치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권한과 뭐 권리와 자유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울 사도에게도 그러한 권한과 권리와 자유가 있었는데요. 이 권한과 권리에 대한 어떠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이 편지를 통하여서 오늘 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의 권리와 자신이 왜 이 권리를 사용하고 있지 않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권리는 무엇이냐면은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네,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권리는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자유인이라는 권리와 사도라는 권리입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에서 계속되는 이 문제점은 무엇이냐면은 이 바울이 그 바울의 사도됨에 대한 도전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사실 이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들과 그 이후에 이제 또 특별히 선정된 그 사람들이 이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고, 그 사람들은 되게 사도로서 정당한, 왜냐면 예수님과 함께 제자 양육 훈련을 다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누구든 이렇게 사도로서 너 어떻게 당신이 사도입니까? 이렇게 반문을 할 수 있는 그런 트집이 없었는데, 이 바울에게는 문제점이 있었잖아요. 어, 그는 예수님을 사실은 물리적으로 만나지는 못했죠. 영적으로는 그 다메섹 도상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이 바울에게는 이전에는 또 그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에는 그 믿는 자를 붙잡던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이 있었습니다. 바울 당신이 정말 사도가 맞습니까? 이런 도전이 있었던 거죠. 근데 바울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잖아요. 복음의 증거자로 살아가잖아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직접 복음을 전한 곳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네, 특별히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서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분명히 그들에게는 이 바울은 사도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비판을 받고 있는 거죠. 사도로서 그의 직분에 대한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앞으로 사 절 말씀부터 바울이 자신이 받고 있는 그 비판에 대한 변명, 어, 논쟁을 시작합니다. 그럼 바울이 그러면 어떠한 비판을 받았을까요? 오늘 이제 이 뒤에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면서 알 수 있었, 있는 사실은 바울이 받았던 비판은 그가 보수를 받지 않는 것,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보수를 받지 않는 이유가 그에게 자격이 없기 때문에 그가 보수를 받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에게, 그에게 사도로서의 권한이 없기 때문에, 권리가 없기 때문에 그가 아무런 그런, 어, 보수를 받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에 대한 바울의 변론이 이제 사 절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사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어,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다니고, 어, 대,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육 절 말씀에 이제 이 비판의 제일 큰 문제점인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어, 이게 이제 새 번역을 한번 읽어보면요, 나와 바나바에게만은 노동하지 않을 권리가 없단 말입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 말씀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네, 군인과 농부와 목자는 그들에게 분명히 당연한 권리가 있습니다. 군인은 군복무를 하고 이 당연한 물질을 받아야 했던 거죠. 그 군복무에 대한 어, 당연한 그 소정의 금액, 어, 당시에는 이제 오늘날처럼 우리 한국처럼 이렇게 징병제가 아닌 모병제이기 때문에 어, 그들에게는 분명히 이런 금액, 군인들에게는 당연한 금액을 지불해야 됐고, 농부에게는 그들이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당연한 권리가 있어야 했고, 그 다음에 또한 양을 기르는 사람에게는 그 양의 젖을 먹을 수 있는 당연한 권한이, 권리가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말씀은 바울이 자신이 사도로서 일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분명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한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제 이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아, 팔 절 말씀부터는 이제 모세가 이 율법, 그러니까 이 바울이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자신의 정당함을 주장하는데요. 팔 절 말씀을 읽어보면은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들이 욕심이 그 열심히 그 노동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이 참 감당해야 될 힘든 부분을 소가 감당을 하는데, 이렇게 소가 일하고 있을 때 그에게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는 겁니다. 소도 분명히 그 곡식을 밟아 떠는 일에 대한 정당한 권리로서 그 곡식을 먹을 수 있어야 함이 율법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 율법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함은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통치 법칙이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한 그 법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노동에는 당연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고 이것이 노동자에게는 당연한 권리라는 겁니다. 십 절 말씀에서는 그렇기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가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네, 앞에 이야기했던 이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라는 이 율법의 말씀은 단순히 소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들이 일하고 당연히 받게 될 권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들이 일을 하면은 정당한 네, 월급, 책봉 이런 게 금, 돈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돈을 받을 일에 대해서 소망을 하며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다 그렇지 않을까요? 월, 월, 월급날을 되게 기다려지잖아요. 물론 청, 청년들의 이런 하나의 음, 웃기는 짤로서 돌아다니는 게 월급이 들어왔다가 바로 이제 사라지는 <laughs> 여러 가지 이제 카드값과 뭐 이런 보험금과 어, 당연히 나가야 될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쑥 사라지는 것이지만, 사실 우리가 이 월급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고도 그 소망, 그 월급에 대한 소망이 없으면 그것이 뭐 노예나 노비 같은 종 같은 역할이지 정당한 노동자는 아니잖아요. 이러한 것처럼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분명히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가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십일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다하겠느냐. 그러니까 바울이 이들에게 분명히 그 신령한 것을 뿌리는 노동을 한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귀한 일을 한 거죠. 그렇게 분명히 바울에게는 그가 거두어야 할 합당한 열매들이 있었던 거죠. 먹고 마시는 일에 대해서 어, 문제가 없이 해야 되는데, 중요한 사실은 바울이 그것을 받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마찬가지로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그것에 대한 월급을 받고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월급, 어떠한 책봉, 어떠한 자신이 누려야 될 수 있는 이 권리를 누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바울은 자신이 분명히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누려야 될 권리가 있다, 내가 받아야 될 것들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바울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요, 바울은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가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리와 권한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혹여나 장애가 갈까봐 자신의 권리나 권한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이 예수님을 닮아갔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자 왕이자 창조주이자 이 세상에 처음부터 있었던 그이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권한을 포기했습니다. 모든 권리를 내려놓았습니다. 왕궁에 태어날 수 있었지만 마구간 구유에 태어났으며 말이 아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였습니다. 왕좌가 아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생명의 기쁨의 축제를 누리기 위해 그분은 죽음을 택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권한을 포기하며 섬기고 낮아지셨습니다. 그 낮아짐, 그 십자가 바로 우리의 복음, 곧 기쁜 소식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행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한, 사도로서 가지고 있고 정당히 누릴 수 있는 권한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바울은 이 권한, 권리와 권한을 쓰지 않고 범사에 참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혹여나 자신의 권리를 행사함이 장애가 될까봐 바울은 자신의 권리를 제한하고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십자가를 닮아갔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한과 권리는 무엇입니까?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그 권한과 권리를 다 포기하고 살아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부모로서 누려야 될 권한이 있잖아요. 권리가 있잖아요. 뭐 내가 회사에서 아니면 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될 권한과 권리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혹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한과 권리가, 우리가 당연히 행사하고 있는 이 권한과 권리가 혹 복음에 장애가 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살다가 혹시나 복음이 제한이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울의 삶의 초점은 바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권리를 포기할 수 있었고, 어, 자신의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그 권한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먹을 것을 다 먹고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면서 나의 뜻과 나의 생각대로 나의 권리와 권한을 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혹여나 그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를 가져오는 것이라면 우리는 나의 삶에 우리의 권한을 당연히 누리고 있는 그 무언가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그러했듯, 그리스도가 복음을 위해 자신의 모든 권리를 내려놓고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가장 낮고 천한 그 자리에 내려오셨듯, 그렇게 우리를 만나 주셨듯, 우리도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때로는 과감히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 중에 무엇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장애를 가지고 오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면서 그러한 일이 있다면 과감히 나의 권리를 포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음의 증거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권한과 권리를 주셨고 이 땅 가운데에서 자유인으로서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자유, 이 권리와 권한을 충분히 누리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우리가 누리고 있는 권한과 이 권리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에 장애가 된다면은 아버지, 우리가 과감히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초점이 바울이 그러했듯 예수님이 그러했듯 우리 역시도 그리스도의 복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 일에 초점이 맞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를 그 복음 전하는 그 일 가운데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